뭐 전설 망토 하나 떠라. 자, 본주님 짜잔! 자, 스나이퍼 본주님이신데 지금 아, 오픈 유저.
사시는 칠십삼.
어, 지금 딱 보니까 볼 게 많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본주님이 어, 봐야 할 것들이 <laughs> 아주 많아 보여요. 칠십이 렙인데 삼만 천삼백칠십이 투력이시고, 그리고 본주님이 다둥이 아빠 요거 닉네임 하시는 분이신데 아이 셋 키우다 보니까 보통 또 자동 사냥 위주로 계속 플레이를 하셨대요. 극소과금. 극소과금은 어느 정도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 극소과금. 뭐 오만 원 과금. 오딘 패스를 한 번씩 사신 건가? 아, 퇴근하고 게임을 할 수 있는데 실상 게임은 열한 시부터 시작이라고. <laughs> 어, 어, 에프 사는 왜 이렇게 되어 있지? 본주님. 그러게 에프 사가 이렇게 꺼져 있는 거 이렇게 찡하냐. <laughs> 아니, 사리풀도 안 드시는, 그래서 이속이 느린 것 같은 이유가 사리풀 때문이었나? 골드가 안 모여요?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골드가 안 모이는 이유가 뭘까? 근데 왜 구백구십구 개나 사서 쓰시는 거예요? 그래도 사리풀은 드셔야지. <laughs> 어, 뭐 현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. <laughs> 골드가 육천삼백만 골드가 있으신데, 음, 일단 본주님이 여기서 스펙 올리는 방법을 모르겠어서 도움을 요청하신다면서 연락을 주신 거예요. 아, 숫자 치기가 불편해서 max로 산다고요? 아니야. 본주님 이번에 아주 편리한 그 편의성 개선으로 <laughs> 그러니 max로 사니까 골드가 없지. 본주님 <laughs> 이거 설정해놓고 그냥 갈 때마다 뭐 한 백 개씩만 저장해놓고 여기서 그냥 지정 구매 누르시면 돼요. 이거 한 번 그러면은 내가 몇 개가 있던 백 개로 딱 차. 이 음식들이 소모품이어도 매일 쓰는 거지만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사면은 당연히 골드가 없지. <laughs> 예를 들면 그걸 살면서 휴지를 매일매일 쓰잖아. 휴지를 막 천만 원어치를 사놓은 거야. 그냥 천천히 매달 뭐 일, 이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사도 되는 것을 어차피 내가 평생 휴지를 쓰면서 사니까 한 천만 원어치를 매, 다 사놓고 쟁여놓고, 아, 이제 휴지는 관심이 안 사도 되겠다. 이런 느낌이에요, 본주님. 어, 요런 식으로 좀 골드를 이렇게 나눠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구백구십구 개 사놓고, 그거는 이제 오딘 패스를 만약에 좀 빨리 해두신다 그러면은 그럴 때 사는 거야 뭐 상관없어도. 아! 에? 본주님, 물약이 떨어져서 소모품 상점에 가가지고 도착할 때마다 max로 샀다고요? 그냥? 이러면서?
본주님, 그건 아닌 것 같아. 되게 신, 되게 신기한, 그럼 이게 얼마예요? 이거 다 max 사면 <laughs> 벌써 이거 max로 사는 금액만 해도 지금. <laughs> 근데 그 와중에 풀은 좀 비싸니까 조금씩 사시고 아껴 쓰고, 아예 아껴 쓰면 <laughs> 와, 이거 소모품 상-, 상점의 큰 손인데. 그 리세 본주님 이제 하시나요? 리세 캐릭 할 때도 얘네들 그냥 나눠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리세 캐에도 max라고요? 리세 캐릭에도 max로 사서 쓰신다고요? 골드를 못 모으는 이유가 거기에 있었네. 아니야, 그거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본주님 안 돼요. 그거 아니야. 아니, <laughs> 골드가, 모였던 골드가 다 음식으로 간 거네. 아, 애들 보면서 이렇게 뭘 신경 쓰는 게 힘들어서 최대한 신경을 안 쓰기 위한 본주님만의 해법이 그런 거였다는 거. 음, 그래도 이제는 쓰시면서 합시다. 이거는 왜 본주님, <laughs> 본주님, 우리 본주님은 음식 얘기만 한 시간을 하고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사냥하다가 마을 왔다 갔다 하기 싫을 때 쓰려고 모아둔 거예요. <laughs> 이것도 한 번도 안 깠어. 그래도 닉네임 다둥이 아빠신데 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새 아이를 키우신다고 해요. 그럴 수 있지. 시간 없으면. 그래도 음식은 이제 지정 구매로 구매합시다.